뭐, 뭐, 뭐 찍어야 되는데?
요, 나 여기 갖다 놨어. 동원, 동원 저 위에 갖다 놔, 저 위에. 저 위에 박스인데. 뭐.
하나 찍어두는 게 아니라 고기 하나밖에 안 찍게 되지 않습니까? 그렇게 되면은 이왕 갖고 왔으니까
그렇지. 아, 그 한 세, 한 군데 계속 찍으면 안 되고. 그걸 찍어야,
누르지 않습니까?
그럼 제, 되지 뭐.
근데 이래 되는데 지금 오 초밖에 안 되는데.
어?
녹화 됐다 됐다 됐다. 됐지 않습니까 이제?
움직이라.
됐다 됐다
어. 자, 누가, 니도, 니 사, 니도 가, 그거 찍나?
됐다 됐다. 예, 지훈이 찍고 있어요.
어. 아니, 밑에 주변을 찍어야지. 그것만 해가 되나?
어, 안 빠진다. 한 개밖에 안 막아놨는데. 오, 진짜, 오, 진짜.
자, 이거, 잘도 상 찍나?
예.
아니.
전 카메라요.
화면 찍어라 하나.
아니요.
근데, 그거 없나? 누가 한 사람 가서 저게, 붓에, 그, 백붓 큰 거 있잖아. 백 붓에다가,
예,
그, 그 세면, 세면대 같은 거 뭐 이렇게 깡통에다가 물려가, 흘려가지고 쭉 발라야 된다.
예. 어디요?
석고에다 발라야 색깔이 지금 틀리잖아.
아, 흙을 이래 물로 이렇게 섞어가지고 해가지고 붓으로 바른다고요?
어. 걔가지고, 어. 대충 이렇게 한두 개, 한두 개씩 쭉 발라야 된다. 어. 그래야 된다.
아, 그래?
누가 한 사람 차, 차, 아니지?
예, 예.
그럼 요것만 정리해 놓고, 어? 요것만 정리해 놓고,
예.
갔다 온나?
예.
어디를 비추는 너들은 주로 산역, 이 현재 요걸 찍어라. 밑에를. 어? 야, 너들 포함되는 그 비디오 나오면 낳고 가나.
아니, 그게 아니고
<laughs> 하는 일하는 거 해야지.
야, 야구 그거 할라 했는데. <laughs> 골프공 던지면 칠라 했는데.
여, 여, 비디오, 여, 돼, 여.
야.
아, 있나. 땡겼다가 밀 때 해라.
그러다 경호이 형님 맞으면 죽는데.
경원아.
예, 하고 있습니다.
경훈이 형 맞으면 죽는데.
저기 땡겼다 밀다 좀 해라. 가까이도 보고 멀도 봐야지. 자, 배치를 지금 뭐 이 자연스럽게 던지라서 저 저거 뭐 저거 드러내라 저거. 저거 플라스틱 더, 더 하고 다 드러내라.
저기 플라스틱 저거
뒤에 그
어, 가져온나?
오야, 야, 야.
야, 너들 비켜봐라, 이제. 저 뒤에 가봐라.
비켜봐라.
아니, 저 뒤에 가 앉아, 저 앉아 있거라, 저 위에. 그, 그 여가 앉았어라.
여기요?
그래. 삽주가, 그 앉아가, 그래, 앉아, 그 앉아 쉬라.
야, 와,
아니, 좀, 쉬는 것도 왜 그, 더 위에 좀 더 올라갔어.
더, 더 불쌍하게.
아이고,
그러니까.
아니, 그냥 자연스럽게 쉬고 있으면 되지, 뭐.
아 좋다. 야, 왜 이러고 지금?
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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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쪽 쪽에 있는 종이 들어내보고. 저, 저 비닐 있는 종이 다 저, 저로 가져와야 된다. 그 위에 안 보인, 보이, 안 된다.
그럼 열어놔도 되죠?
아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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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라.
예.
두 개 다 여, 놔라. 저 흰 것도 흰 해골도 가져오고.
지금 제 자세가 상당히 불편한데. 이렇게 해야 돼요.
그래. 흰 해골 저, 좀 더 드러내고, 저저 있는 거 저 섞고, 찍는 거 찍는 저저 좀 정리해야 되겠다.
이게 나은데?
저저 있는 거 나오면 안 되거든. 저 다 위에 있는 거 다 들어 가져왔나?
이래야지.
응?
아이고, 자세 근데 왜 그래 안 찍는 거야? 대도 명 이런 거 봐요.
그건 석고 이거.
석고 맞아요. 여기 석고 가져가자. 이리 와봐라.
저 갖다 놔라.
이거 석고다 이거.
예.
니 일로 가져와. 흰 거 일로 가져오고.
예.
장난치지 말고. 저저 있는 다 일로 채워라.
치울까요?
그건 다 빼가지고 갖다 놔라. 그 깡통 치우고 저저 있는 포대 저거 봐. 비닐 저거 있지. 저 저 저 세멘트.
아니요, 괜찮아요.
세멘트 있잖아.
저건 일부러 놓으신 거예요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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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는?
아, 이미 다 저거는 다 옮기고.
어.
어, 저 설치 저 장소 설치할 게 있는데 그거 저거 빼라.
아, 저거. 아, 그럼 저것도 좀 빼주세요.
그거 빼라 저거.
이거요?
어, 그거 빼라. 그 있는 저, 저
영현아, 니 폰 어딨냐?
제 폰, 어, 제 가, 제 잠바 아까 있던 그 위에 얹어놨는데.
바닥에 이게 떨어졌는데.
장소 좋은데 우리 도현이 장소
아까 이거?
그만.
좋은데 가서.
누가 친구가 짜
응? 그래가
그 바로
그, 그 비닐 그 저기 그 뭐고 나무 토막하고 삽이 인위적이고 다른 건 다 자연스러운 게니까 그거 있는 거 다 치우라고. 자연스러운 거 인위적인 거 다 치우라고.
자연스럽게.
아니 이거 좀 그건 인위적이어야 돼 있잖아.
인위적으로요.
그냥 그 앞에 그냥 세워놔라. 아 그래 나 좀 괜찮 저 자, 자연스럽게 세워놔. 그거 세워놔라 그래. 그냥 눕혀놔라 그래.
아니, 높이, 아, 그거 저 밑에 당겨놓고.
여기다가요?
아니, 그 뒤에. 어, 그, 그래놓고, 거기도, 그 삽도, 저저기 있는 거, 나무. 저저 있는 나무, 저거. 저 있는 나무 차. 어. 나무 자연스럽게 좀 차. 안 보인다, 안 보인다. 그래.
이거
나 나. 그뭐 아무데나 놔 된다.
사진 좀 나와도 돼요? 그래서 사진 이게 그냥 나오, 나오게 이렇게.
삽 나오죠, 이런 게. 자, 그럼 세볼까요?
오,
아니, 아니, 저 교수님도 하세요.
아니, 뭐, 삽이 없어도 돼. 삽 채워봐라. 일로 왔나? 아, 그건 그대로 놨다. 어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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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있는 거, 저, 저 눕히라, 저리로. 들어가서.
에?
글씨 안 보이죠, 글씨.
글씨가 안 보이더라고요.
그, 그 글씨 한번 내 이름 사인해놓은 거. 그래, 자, 그 눕히라, 방금 그런 게 자연스러운 괜찮다. 어. 요, 여기다 갖다 놓고. 그, 요거 사인.
아, 이거요.
어, 사인. 일로 좀 들어가는데 그 색깔 있는 거 요 몇 개가 온나?
아, 이거요.
이제 저거 갖다 놔라. 사인 있는 거. 여, 여기, 여기. 저, 저 색깔 있는 거 갖다 놔, 저거.
또 어디요?
그, 그, 그 위에, 그 위에, 그 위에. 그거 나, 그래, 그래, 그 근처 나, 그거 하나. 그 자연스럽게 나, 그냥, 그냥 쭉쭉 당겨놔. 저 빼고. 그 근처도 많이 놔놓고, 그 근처 놔. 그 근처 놔, 빼, 빼가. 다 풀어, 풀어라. 다 빼졌나? 자, 전부 다 맞춰 좀 제가. 이게, 이, 조, 조금만 찍, 요만큼만 찍어야 되거든요. 어요. 요것을 요만큼 요래 나차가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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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래가 좀 면만 딱 찍어가지고 여기 딱, 어디 들어가 있나? 뭐 보? 어, 음, 돈. 그래, 그래. 너무 많이, 돈이? 응? 서서히. 그 앞에 땡겨. 카메라도 그게. 그. 어. 안 그래? 이 설치하는 걸 기록해야지.
오, 기록 잘 되고 있는데.
글씨 작아 하나 있고.
어, 예, 그,
이거
그거, 뭐야?
근데 어디로 왔지? 왜 생각을 했지?
그리고 그, 그렇습니다. 그 위에 보면은, 이건 그 통장 위에 보면은, 나무는 진짜, 나무, 나무는, 가죽도 다 같이 있고, 안에 냉장고에 음식 있거든. 알아서 먹어라.
저길래?
몇 시간이야?
식사하고 요거 발라놓고 식사하고
두 시간, 세 방. 근데 저녁, 저녁 전에
예.
으이씨, 네.
생각할 것 같은데. 또 뭐, 그럼, 저녁에 가서 생각할게.
제가 잘
어?
실은 다 해놓다 했다.
알아서 잘 놀아라.
작업더라.
어.
이거
어, 햇볕 좀 먹었던 거 같은데. 어, 어.
어, 이게 더 효과적이네요. 덩어리.
너무 많이 안 발라도 된다. 조금씩 칠해야 된다.
교수님, 흙덩어리를 얹어 보니까 괜찮은데요.
흑덩이도 언제 돼? 흑덩이도 언제 돼?
잘한다, 정영이.
저또 시작이 지금.
정영이 못하는 게 없어.
요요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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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흙도 언제 놓고 그래. 자연스러워. 가만히 여기, 여기, 여기. 이런 게 들어가 있어. 니 뭐고? 남 껍질이가. 그건 관계없네. 비닐 전부 다 치아부고. 응? 앞에 비닐 좀.
제가 할게요.
비닐 내, 내, 내. 저저게 뭐 안 눈에 거슬린 거 없네. 저, 저, 콩 백돌째. 백돌째 좀 치워봐. 저 가서. 백돌. 백돌하고, 백돌하고 눈에 그, 저 비닐이 다 돼 있네. 응.
어,
사이트, 사이트라 걔가 장소, 이 장소가 예술인 게 전체. 이, 그거 하고, 쭉쭉쭉. 물 좀 더 해서 갖다 저 부어가지고, 이, 먹는 물 갖다가 먹나?
아니, 먹는 물 아닌데.
어, 그거 갖다 부어. 여.
그 좀 설정 들어가 엮고. 자, 이거.
자, 칠하는 걸 볼 수 있도록 위쪽에서 밑으로 칠해라.
예. 위쪽에서 밑으로요.
그러니까 여기서 네가 밑에서 위로 칠하니까 칠하는 게 안 보이잖아.
아, 가리키니까.
그냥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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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<laughs>
물 없대, 물 없대.
물 없다, 물 없다.
이, 여, 아,
괜찮아요. 정현이 떠올 거예요. 정현이가 또 떠올 거예요.
저기 어디 갔다 오노?
칠해봐라. 고고 고고. 그래.
너무 연하다. 진짜.
저 물 좀 됐나? 내가 좀 하자, 그럼.
예.
물 좀 가온나? 내가 칠할게.
교수님 액션을 보여드리. <laughs>
액션 좀 해야 되지, 나.
나오겠네.
물 좀 주라. 자, 물 이거 하고. 다시.
작가님 직접 액션을.
정현이 물 떠오고.
그래. 자. 저, 이거 내.
아, 좀 이따 밥, 밥 먹고 예, 물 뜨면 된다.
아이, 너 제자들도 이리 와.
오늘 선생님의 단독 그 액션을 작가님, 예.
같이. 남도. 어, 야, 그렇지, 그럼. 이거 좀 찍어라.
네, 와.
단독 액션.
그래, 단독 하자.
아, 액션. 저도 액션 페인팅.
미라다 미라.
아이고. 아이고.
골프 걸리겠다. 골프 완전 어, 골프, 골프 괜찮은데?
걸리, 걸리겠다. 골프는 괜찮다.
멋있다.
그래.
남진 같다.
이거 좀 멋있다, 이거.
멋있다. 저 혼, 솔로 있으니까 이게 뭔가
킹리드 이 나무, 나무 이거 뭐야, 나무.
외로운 외로운 도토리 같이 지금.
나무 사람 모양이가. 이거 작업이 되게 좋아. 솔직히 이런 거. 누가 봤을 때 이게 미술인지.
촬영 좀 잘해도, 이. 어?
응? 뭘 잘해?
촬영 좀 잘해라.
뭘 잘해?
요즘 그 연예인.
티비에 나온.
연기, 연기하는 것 같다.
그 진짜. 요즘 그 이런 거 많이
따가워갖고.
카메라 아니다.
저놈이
내 작품인데 와.
진작품 말랐고 작품 속에 진작품 딱 내놨고
걸렸다.
골프 걸렸나?
아.
골프 그렸.
일하기 있나? 응?
너 골프 그리나?
여기에 그 철수할 때 해골 하나 해놓고 와보면 뭐 난리 나겠네. 시, 시체물들.
윤 선생님 하는 걸 좀 멋지게.
예. 예. 조금만 쉬었다 하세요.
예.
<laughs> 힘드신데. 제가 준비 좀 하거든요.
아이고. 다 돼가네. 그러는 건 다 돼가네. 과연 열 시 좀 찍어라. 카메라 있다. 카메라 줄까? 너 카메라 든다. 또 줄까? 이리 온나? 영어 있나?
너무 많고. 애들은 직.
찍어라. 응? 그냥 밀리면 된다.
그러면 이거 몇 분 남았어?
좀 찍어볼까?
음,
니로 안, 니로 오면
평행을 위해서 한 번씩 올라와서 평행을 혹시 모르네.
우리 집에 슈퍼 카메라인데.
음, 음, 남다르.
정혜야, 오늘따라 네 생각 많이 하더라.
오늘따라 일할 때요?
어. 어.
<laughs>
무슨 일?
완전히,
항상 무슨 작업할 때 제 생각이 제일 많이 나. <laughs> 먹을 때 제 생각 많이 나야 되는데.
먹을 때는 잊고 싶어.
<laughs>
아, 먹을 때도 생각난다. 정혜이 오기 전에 빨리 먹어야지.
그때 기호 형이랑 저랑 굶고 있었어요.
어,
쫄쫄 쫄쫄 굶었는데 지용이가 기호 형 뭐 이랬나 봐요. 먹다 남은 그 뭐지 튀김 좀 남았는 게 있었어요.
아,
그래서 기호 형 뭐 먹으라고 했는데 먼저 먹으라고 저는 파란색에 있었거든.
아,
지용이 오지 마. 먹다 남은 건데 기호 형이 기호 오빠한테 말했는데 기호 오빠가 오빠 오기 전까지 오빠 오기 전에 다 먹었는데 지금 빨리 먹고 있는데 빨리 먹었는데 <laughs> 그러니까 기호 형 남은 떡볶이 오래 잡고 어디가?
아, 진짜?
형! 그래서 지용이 뭐 한마디 했잖아요.
뭐, 그러면,
남았는 거 버리지 말고 내 자리에 버리라고.
<laughs> 이래 말죠. 액션이 중요한 거지. 뭐, 그, 뭐 발리고 안 발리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행위가 중요한 거다.
그래.
그래. 어?
어디서 들은 것만 하고, 씨.
정말 잭슨 형이 하더라.
잭슨 형이.
그리는 것도 예술이다 이러면서 <laughs> 잭슨 볼록 했던데.
근데 이 작업이 액션하고 상관이 있나? 응?
예? 예?
이 작업이 액션하고 상관이 있나?
뭐, 행위.
진짜 모르는 사람이 여기 오면 여기 진짜 무슨 취재하는 거야. 죽인다 이래. 카메라가 왜 이렇게
탈란트, 탈란트.
미술이 멋있어.
다 됐습니까?
아, 예.
자, 밥 먹으러 가자.
예.
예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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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